배우 김수현은 미성년자였던 고 김새론과 6년간 연애를 했다는 의혹에 휩싸이며 거센 비판을 받고 있다. 이 정보는 3월 10일 저녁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연구소의 인터뷰에서 김새론의 이모라고 주장하는 인물이 공개한 것으로 두 사람은 2015년 11월 19일부터 2021년 7월 7일까지 교제했다는 주장이다. 특히 교제 시작 당시 김새론은 15세였고 김수현은 28세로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12살이다. 또한 보도에 따르면 김새론은 김수현이 소속된 골드메달리스트의 발전을 돕기 위해 무급으로 일한 적이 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2022년 5월 김새론이 음주운전 스캔들에 휘말린 후 소속사는 그녀와의 계약을 해지했으며 70억 원에 달하는 배상금을 요구했다. 김새론은 생전에 자신과 김수현의 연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밝히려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는 두 사람의 사진을 SNS에 게시했으나 김수현은 즉각 이를 부인하며 사실 무근이라고 주장했다. 유튜브 채널 마고에 따르면 김새론은 미공개 글을 준비했으며 그 내용에는 과거 열애설이 사실이 아니라고 보도됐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던 사진은 2016년에 찍은 것이며 우리는 2015년 11월 19일부터 2021년 7월 7일까지 연애를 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 같은 논란이 커지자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모든 의혹을 전면 부인하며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소속사는 김수현이 김새론과 15세 때 교제했다는 주장, 김새론의 음주운전 사건 처리 방식, 당사 매니저와 유튜버 이진호의 관계 등 모든 의혹은 사실 무근이며 악의적인 허위 사실이다. 우리는 이를 용납할 수 없으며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경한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소속사의 반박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반응은 여전히 냉담하다. 많은 팬들은 김수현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내며 김새론의 죽음에 대해 그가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번 스캔들은 김수현이 올해 말 방영 예정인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낙오프에 출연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해당 작품은 평범한 직원이 명품 업계의 거물이 되는 과정을 그린 드라마로 김수현이 배우 조보아와 함께 주연을 맡고 있다. 앞서 배우 박성훈은 SNS에 부적절한 사진을 게시한 이후 드라마 더 타이런츠 셰프에서 하차한 바 있다. 하지만 박성훈의 사건은 도덕적 문제가 직접적으로 관련된 김수현의 스캔들보다 덜 심각한 사안으로 평가되고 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은 이번 논란으로 인해 김수현이 낙오프에서 하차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 현재 디즈니 플러스 측은 김수현의 출연 여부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태다. 팬들과 대중들은 제작사 및 배우 측의 대응을 주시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김수현의 경력에 타격을 줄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 기획사들의 위기 관리 방식에 대한 논란도 불러일으키고 있다. 대중들은 그를 옹호하는 측과 비판하는 측으로 나뉘어 있지만 그의 이미지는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이 사건의 결말이 어떻게 나든 이번 스캔들은 한국 연예계 역사에 남을 만한 사건이며 김수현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